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여러분 <laughs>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날씨가 흐려서 촬영하기엔 좋은 날씨입니다. <laughs> 최근에 자외선이 엄청 강했죠. 그래서 눈도 뜨기 힘들 정도로 눈이 너무 부셨는데요. 날씨는 너무 화창해서 기분이 좋았는데 <laughs> 그죠? 근데 환절기다 보니까 낮과 밤의 온도차가, 일교차가 너무 커서요. 감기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낮에는 더운데 저녁에는 좀 쌀쌀해가지고요. 잠바 안 입으면 춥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몸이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제 방울복랑이 오랜만에 보여드립니다. <laughs> 요즘에 성장한다고 물 고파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비가 안 와서 굉장히 아이들이 가물어 있어요. <laughs> 쪼글쪼글. 그래서 방금 물을 주었는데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비가 조금씩 내렸었는데 최근에는 비가 오지 않았네요. 비가 아주 조금 오고 말더라고요. 내일 모레 금요일쯤에는 비가 온다는 비 소식이 있는데 그때 얼만큼 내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 너무 아이들 물고파한 애들이 보여서 조금 물을 줬습니다. 한 3분의 1만 젖게끔 조금만 줬어요. 그리고 왜냐면 또 금요일날 비가 올 거니까요. 조금만 줬어요. 저는 보통 물을 잘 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비가 때마침 오거든요. 아까처럼 물을 이렇게 주거나 하는 일은 드문 일이에요. 근데 보니까 <laughs> 너무 쭈글거려서 좀 심각해서, 봄은 또 너무 건조하니까 금방 또 건조가 되고 통풍도 너무 잘 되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수분이 많이 부족했나 봅니다. 금요일에 비가 오면 비 좀 실컷, 맞게 해주려고 합니다. 분갈이를 했어요. 라울. 라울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laughs> 요 예쁜 화분으로 좀 옮겨 심어줬어요. 예쁜 화분에 심으니까 정말 라울이 더 예뻐 보이네요. 흰색 화분인데 네, 김복수님께서 작품 화분을 그때 선물해 주셔서 작년에 요게 있었는데, 네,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라우리가 자구가 많아서 굉장히 <laughs> 탐스럽게 보입니다. 네, 라우리가 예쁘네요. 요즘에 <laughs> 라우리 보고 힐링하고 있어요. 자구가 굉장히 많아지면 또 다음에 나눔을 <laughs> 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잘 컸으면 좋겠는데, 라우리가 좀 까다롭고 은근히, 네, 여름에도 굉장히 더위를 많이 타고 겨울에도 약간 춘추형입니다. 동형에 가까운 춘추형이라고 해야겠죠. 동형에 가까워요. 네, 선선한 날씨를 좋아하고 너무 더우면 굉장히 힘들어하고 또 추위도 굉장히 타고 하여튼 까다롭습니다. <laughs> 날씨 추워진다면, 네, 물 들일 생각하지 말고 얼른 들여야 됩니다. 네, 이 정도 날씨가 요즘 평년 기온으로 다시 시원해졌어요. 지지난주인가 27도까지 올랐죠. 갑자기 한여름 날씨. 기온이 굉장히 변덕이 심하네요. 한파 갔다가 봄에 또 엄청 더워졌다가 다시 평년 기온을 회복해서 다행입니다. <laughs> 제 춘맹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상큼하고 너무 예뻐요. 물 들인 게. 일교차가 많이 나서 요즘 아이들 너무 예쁘죠? 물 들이고 춘맹도 너무 예쁘네요. 춘맹이 이렇게 예뻐질 수가, 많이 예뻐졌습니다. 네, 작은 화분으로 옮겨주고 얼굴도 작아지고 물도 들이고 이렇게 탐스럽게. 살구 미인금입니다. 요즘에 자외선이 너무 강해서요. 요 창틀 쪽으로, 네, 옮겨줬어요. 원래는 직광을 받게끔 이렇게 걸이대에 뒀었는데 창틀 쪽으로 옮겨줬습니다. 약간 너무 자외선 강하면 이 살구미인 이 잎이 약간 핑크색이어야 되는데 약간 노랗게 이렇게 되거든요. 노란색보다는 핑크색이 예쁘고 대신에 연두색은 조금 더 짙어집니다. 네, <laughs> 약간 그쵸? 이렇게 핑크색 이렇게 보고 싶어서 약간 노랗게 타면은 색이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창틀로 좀 옮겨줬습니다. 창틀이 햇빛이 좀 덜 받거든요. 금이니까 햇빛에 조금 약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색깔이 좀 누렇게 됐었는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좀 돌아왔어요. 그래서 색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때 자구가 떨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다시 <laughs> 자구 두 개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자구도 커팅도 너무 잘 되고 번식 너무 잘 돼요. 근데 조금만 더워지면 이제 웃자라요. 햇빛이 모자라면 살금 임금은 하형이라 가지고 이제 날씨 더워지면 20도 넘어가면 엄청 햇빛이 부족할 때 못 자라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있으면은 햇빛을 좀 더 강하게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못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로라랑 미니벨 금이에요. 미니벨 금 요 세 개. 작년에 상상맘님께서 미니벨 금을 선물해 주셨는데, 무름병이 좀 와가지고 작년 장마죠. 장마에 <laughs> 좀 그랬어요. 그래서 커팅해주고 겨우 살렸는데요. 이렇게 세 개가 됐어요. 너무 작아졌죠. 그래서 <laughs> 죽지 않아서 다행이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라는 따로 저기 있었는데, 그죠? 홍옥이랑 같이 심겨져 있었는데, 여름 되기 전에 커팅해서 따로 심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금을 이렇게 오로라랑 미니벨 금을 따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한여름 폭염이 오면 잎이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금이다 보니까 약해서 그냥 홍옥이랑 레드베리는 괜찮은데 역시 이제 오로라는 금이다 보니까 화상이 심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따로 분리를 해줘야겠다. 금은 금대로. 그래서 이렇게 따로 한번 심어보았습니다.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 미니벨금, 너무 예뻤는데 지금 <laughs> 겨우 살려가지고. 올여름에는 좀 회복을 했으면 좋겠는데 금이라 굉장히 예쁘거든요. 핑크핑크. <laughs> 올해는 제발 잘 자라다오. 금이 아무래도 까다롭습니다. 까다로워.
레티지아, 네, 꽃 굉장히 예쁘다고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요. 네, 꽃이 드디어 다 폈네요. 네, 꽃을 커팅을 해줘야죠. 저는 다른 꽃들은 한두 개 피면 얼른 커팅을 해주는데요. 레티지아 꽃은 <laughs> 제가 좀 보고 싶어가지고 좀 놔두는 편이에요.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꽃 구경을 좀 하려고요. 네, 근데 꽃대를 너무 오랫동안 놔두면 몸이 상하긴 하죠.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돼서. 그래서 네, 빨리 잘라주고 싶으시면 이렇게 잘라주시든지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좀 잘라주려고 해요. 이제 다 폈으니까. 매직쨈골드 골드는 아직 한 송이가 남았는데 이렇게 잘라줄까요? 잘라주겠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레티지아 꽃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하고 레티지아 꽃에 있는 요 잎 있잖아요. 요 잎도 번식이 되는지 한번 이렇게 둬서 한번 보겠습니다. 잎꽂이가 되는 아이도 있거든요. 매직쨈 골드의 꽃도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흙 위에 두면 잎이 번식이 되기도 하고 그래요. 아니면 잎을 이렇게 떼가지고 바닥에 놔둬도 되고, 마커스는 그냥 이렇게 둬도 막 줄기에서 자구가 나오고 막 그래요. 너무 <laughs> 번식이 잘 돼요. <laughs> 이 아이도 꽃대 좀 잘라주려고요. 블루엘프. 네. 노란 예쁜 꽃입니다. 꽃대를 두 개나 이렇게. 블루엘프가 조금 힘겨워 보이긴 하네요. 하엽도 좀 지고. 네, 이제 꽃대 잘라줬으니까.
이 아이도 물고파 해서요. 물 좀 줬는데, 네. <laughs> 얼굴 좀 작아졌네요. 네. 색깔이 붉고 너무 예쁘죠. 바이올렛 키는 햇빛이 너무 부담스럽다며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요. 방금 물을 줬는데 최근 햇빛이 너무 세서 부담스러워요 하면서 <laughs> 이렇게 연꽃처럼 오므리고 있네요. 네. 요 아이는 피어리스고요. 요 아이는 패러독스, 크라바타. 크라바타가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꽃대를 처음으로 보게 되는데, 네. <laughs> 잘 크고 있네요. 꽃대도 올리고. 네, 패러독스 이렇게 물을 들였습니다. 피어리스는 햇빛이 부담스러워요 하면서 노랗게 잎이 변했네요. 피어리스 물들면 굉장히 핑크핑크 예쁘잖아요. 네. 네, <laughs> 파랑새 오랜만에 보여드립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이면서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요것은 제 기존에 제가 키운 묵은 파랑새고요. 이 아이는 상상함님께서 선물 주셨던 파랑새 애품을 그때 선물 주셔가지고, 예, 지금 물이 많이 들었네요. 같이 물 들이고 있어요. 예쁘죠? 메비나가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핑크색. <laughs> 또 마치 금인 것처럼 이렇게 밝은 색을 보여주고 있네요. 굉장히 예쁜 색을 띠고 있어요. 물이 골고루 들어서 너무 예쁘죠. 묵었죠, 묵었어. <laughs> 2018년도에 키우게 되었는데 봄에 네, 4년 됐어요, 4년.
누다인데요. 누다가 조금 물을 들였어요. 네, 조금 붉게 물을 들였어요. <laughs> 네, 올 가을에는 물을 많이 들여줄 것 같네요. 누다도 물이 들면 엄청 빨개지거든요. 대신에 좀 묵어야 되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 엄청 붉게, 진짜 빨갛게 물이 듭니다. 전체가 다 빨개져요. 가을쯤에나 볼 수 있겠네요. 비취후리데 너무 예쁘죠? 물이 더 많이 들었어요. 주황색으로 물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고 예뻐서 어쩜 좋아. 비취후리데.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어가지고 행복합니다. 너무 예쁘다. 비취후리데 여러분 꼭 키워보세요. <laughs> 네, 정말 추천합니다. 네, 여전히 예쁜 라울입니다. 라울. 최근 자외선이 좀 부담스럽다고 하고 있네요. <laughs> 아란타 정말 오랜만에 보여드립니다. 네, 상상남님께서 아란타 선물로 주셨는데요. 아란타가 이제 물이 들고 있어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원래 초록이었는데 조금씩 이렇게 주황색으로 끝에 물을 좀 들이고 있습니다. 귀여운 아란타. 소품종인 것 같아요. 굉장히 귀엽게 자라고 있어요. 정말 귀여운, 네, 엘레강스. 엘레강스도 조금 물을 들였는데요. 너무 귀여워요. 붉게 물을 들였네요. 약간, 네, 끝에 점을 찍었어요. 너무 깜찍한 모습입니다. 제 엄지손가락만 한데 <laughs> 너무 귀여워요. 제 리틀 장미도 조금 물을 들였어요. 네, 물을 조금씩 들이고 있네요. 요 아이는 자구인데 커팅해서 심어줘야겠네요. 네. <laughs> 엘렌입니다. 네, 샌디고인데요. 네, 알사탕처럼 핑크색 너무 예쁜, 네, 미인입니다. 이 아이는 네, 꽃대를 잘라줘야겠네요. 많이 예뻐졌어요. <laughs> 제 베이비 핑크가 많이 컸어요. 많이 통통해지고 얼굴이 좀 많이 커졌는데 색깔도 엄청 핑크핑크합니다. 물이 많이 들었네요. 얘도 약간 주름이 있는 거 보니까 물이 고파 하네요. 방금 물을 줬어요. 네. 핑크 잘하고선데요. 네, 저번에 꽃대를 잘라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쏙 빼면 됩니다. 이렇게 쏙 빠집니다. 이렇게 좀 마르면 줄기가, 네, 이렇게 빼면은 빠집니다. 요 아이는 니크셔나입니다. 네. <laughs> 지금은 요런 상태인데, 가을 되면 주황색으로 변해요. 굉장히 예쁜데, 네, 지금도 물을 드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